첫 콜을 완료하고 하단으로 나와봤다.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좀 지나면 콜은 많이 뜰 것 같은데 아직 초저녁이라서 콜 대기를 하고 있다. 음, 일단 공영 주차장 근처로 가봐야 될 것 같다. 하단에서 두 번째 콜이 잡혔다. 아, 보자, 어디 가는 거고. 백병원 가는 거네. 음. 하단에서 개금까지 오는 내내 와, 손님이 어찌나 말이 많던지 목소리도 크고 아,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서 왔는데 원래 만 팔천 원짜리 콜이었는데 자기 얘기를 어, 들어줘서 고맙다고 삼만 원을 주셨다. 팁 치고는 좀 많이 받았는데 만 이천 원을 받았으니까 아, 돈을 또 이렇게 삼만 원을 받다 보니까 다시 또 기분이 좀 풀리네. <laughs> 어, 좋아. 해운대 좌동에 떨어져서 아, 어떻게 빠져나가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바로 앞에서 콜이 떠버렸다. 우동 가는 거니까 우동에서는 아마 콜이 좀 많이 있을 것 같다. 운이 좋네. 해운대 우동에 왔다. 아, 방금 탄 승용차는 아, 너무 고급 차여서 운행하는데 너무 부담이 되더라. 아, 최대한 신경 써서 운전하니까 식은땀이 다 나는 것 같네. 아, 시간이 열 시 반이다. 슬슬 집 가는 방향으로 콜을 잡아야 된다. 어, 해운대에서 부평 가는 걸 잡았다. 부평이면 나쁘지 않다. 집이랑 가깝기 때문에 가격도 이만 오천 원이면 어, 좋은 콜을 잡은 것 같다. 가보자. 바로 아파트 상가 앞에 콜이 떴기 때문에 아, 너무 좋은 콜을 잡았다. 아, 오늘 이 콜을 마지막으로 해야 될란지 일단 부평에 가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다.
어, 지금 여기는 감천이다. 여기서 오늘 퇴근을 하고 오늘 다섯 콜 했는데 팁을 많이 받아서 십만 오천 원을 했다. 어, 나름 괜찮은 것 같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.